여름에 대비해 가지고 캠핑콘S 요거는 CPC 3400 요거를 주문을 했거든요. 요거는 요게 기존의 에어컨은 요게 네모나게 이게 바람이 나왔잖아요. 요거는 이제 위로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이 호스가는 한 개 줘요. 그 뒤로 꽂거나 해가지고 배기 호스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이 위로 꽂아 가지고 자기한테 바람이 오게끔 하는 그런 에어컨이에요. 요거는 뭐 이제 이렇게 되면서 약간의 뭐 성능이 개선되었다고는 하는데, 그러나 BTU 능력을 보면은 기존의 에어컨하고 냉방 능력은 똑같아요. 그래서 그게 현혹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여기 보면은 생산물 배상 책임 보험에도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. 신일에서도 지금 에어컨이 나오고 있는데 그거도 이제 같은 공장에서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단지 이제 AS하고 주체와 수입 주체가 다른 거죠. <clears throat> 리모컨 박스 드러내고 이렇게 나오네요. 이 팬이 이렇게 위로 올라오거든요. 이렇게 이거 하려면은 손잡이 없나? 아, 이거는 빼려면은 잠깐만요. <clears throat> 요거는 필터, 이거는 이제 필터망인 것 같은데, 근데 요거는 창틀에 배기호스 빼는 거. 필터망은 테이프를 떼고, 이게 저 배기망인 것 같은데, 이게 이렇게 배기망인 것 같은데, 나중에 하자. 배기호스는 왜 안 보이지? 아, 저기 있나? 아무튼 요건 나중에 하고, 그 다음에 요거는 가방인데, 이거는 가방은 나중에 하고, 그러면은 요 안에 있는 것 같은데, 요 안에 배기호스가 있는 것 같은데, 아, 이 테이프 떼야겠다. 배기호스가 이렇게 나오네. 배기호스. 배기호스. 아, 이거는 물 나오면은 물 빼는 거. 배기호스. 요거는 이것도 힘들어. 여기 좀 이렇게 해가지고 창문 판넬 열견 시 어댑터는 결합한 후 분리하시면 파손됩니다. 배기호스. 진짜 끼우기 힘드네. 엄청 힘드네. 끼우기. 이렇게? 이렇게 우선은 결합은 했고요. 이제 개봉기고 좀 이따가 한번 작동시켜도 보겠습니다. 나중에 보겠습니다.